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심형제TV의 장창호.
왕상입니다. 아, 예.
오늘은 여러분의 무더위를 식혀드릴 겸해서 성남에 보면 희망대공원이라고 있고요. 희망대공원에 오르다 보면 이렇게 훌륭한 폭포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이 중복인데 무더위 이런 폭포로 한번 시원하게 날려보내시라고 이렇게 폭포에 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그 서울시립대 대학원에서 경제학과를 수료하시고 이제 박사 논문만 남으셨는데 또 앞으로 좀 쓰실 뭐 논문 방향 이런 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제 경제학과 박사과정 수료한 지가 19년 8월 달에 수료했으니까 벌써 이제 3년이 다 돼가는데요. 어쨌든 뭐 이번 학기에는 좀 그 논문 쓰기에 필요한 기본적인 어떤 체력을 쌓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동생 강 박사가 저한테 이제 책을 많이 사줬는데 베이지안 계량경제학이라는 책과 고려대 강준 교수님이 쓰신 책이고요. 유튜브 영상도 지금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근희 학장님이 추천해 주신 Forecasting 이 책을 또 같이 지금 목표는 100일 동안 저 두 권을 다 보는 거로 이제 목표를 세웠고, 어제부터 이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지안 계량경제학에 대해서 좀 이해가 많이 부족한데, 그동안 이제 제가 방송대 통계 데이터과학과 다니면서 통계학에 대한 기초 지식, 그 다음에 이제 R 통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기본적인 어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번 학기에는 방송대 통계 데이터과학과 졸업하려면 전공 한 과목이 부족해요. 그래서 베이즈 데이터 분석을 이번에 또 이근희 교수님이 개설해 주셔서 서울대 이재용 교수님이 이제 강의를 해주시거든요. 15주에 걸쳐서 그 강의 열심히 듣고 일단 졸업 요건을 충족하면서 나머지 시간에는 아까 두 권 베이지안 계량 경제학과 Forecasting을 통해서 논문 쓰기 위한 기본적인 근육을 좀 이제 만들어서 내년부터는 이제 좀 논문도 좀 더 찾아보고 세부적인 걸 좀 준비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목표는 이번 학기 2학기, 이제 돌아온 2학기에 근육을 열심히 쌓고, 그 다음에 2023년 1차전 2년 동안 박사 논문을 준비해서 늦어도 2025년 2월에는 박사 논문을 쓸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예, 아, 예, 잘 들었습니다.
경제학과 경영학을 다 이제 공부를 하셨는데, 뭐 경제학을 예를 들어서 국가에 비유하면 경영학은 회사에 비유한다, 뭐 이렇게 저는 이제 자세히 몰라서 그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좀 더 경제학이 경영학보다는 좀 더 어떻습니까? 차이가 수학적인 게 좀 더 많이 나오는 건가요? 어떤 면을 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경영학은 이제 말 그대로 그 회사를 경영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회계 쪽이나 그러니까 좀 실용적인 학문인데 이제 경제학은 그거보다는 좀 더 큰 차원에서 뭐 거시경제, 미시경제도 있지만 좀 더 말 그대로 경영도 이제 어떻게 보면 경제에서 파생된 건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론적인 지식을 쌓고 뭐 수요와 공급이랄지 그다음에 이제 거시경제에서는 이제 총수요 총공급 모형이 있는데 이제 그것처럼 어떤 모르겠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제학의 한 일부분이 경영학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아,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이제 당연히 이제 경영학과 경제학을 공부했을 때 그러면 당연히 어느 경제학이 아마 더 재밌으셔서 공부를 좀 더 하셨겠죠? 어떠셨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경영학보다는 경제학이 좀 더 매력이 있고 그중에서 이제 어떤 그 일상 현상을 물론 뭐 어떤 통계학으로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계량 경제학이라는 학문이 있어가지고 어떤 데이터를 모아서 그 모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거시 경제 현상을 이제 설명한다는, 물론 이제 100% 설명할 수는 없죠.
어떤 면이 좀 더 매력이세요? 음, 음,
없지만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좀 더 경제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알게 되고, 네, 그래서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질문을 드리면요. 이제 그 대학원에 이제 뭐 계량 경제학도 있고 수리 경제학도 있잖아요. 근데 그 수리 경제학은 약간 수학적인 것을 이제 공부를 좀 하는 거고, 계량 경제학은 이 수학적인 걸 약간 통계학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네, 뭐 잘 뭐 아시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수리통계학은 말 그대로 이제 다양한 분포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어떤 규명해보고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어떤 분포에 대한 좀 더 이해를 더 높이는 거고요. 이제 계량경제학은 말 그대로 계량이라는 건 econometrics인데 어떤 경제 현상을 어떤 수학적인 기법을 이용해서 분석해 보는 거기 때문에 뭐 둘 다 서로 이렇게 어느 정도 알아야지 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학문 같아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그 경제학과 관련된 또 박사 논문과 관련된 이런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또 인터뷰 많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농심형제TV의 장창호.
예, 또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장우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